안녕하세요. 하제소프트 이봉석입니다. 오늘 윈도우 드라이버 연대기 팔십일 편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 지지난 시간부터 우리 KMDF 드라이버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배우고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WDM 드라이버보다 처음에는, 음, 뭔가 좀 복잡해 보이는 그런 양상을, 어, 띄면서 드라이버 개발을 하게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KMDF 드라이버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어, 자신의 드라이버가 보다 더 구조적으로, 어, 객체 지향적으로 이게 드라이버가 바뀌어 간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대로 요즘은 더블유에이치큐엘 인증을 받기 위해서, 어, 기존의 WDM 드라이버를 만든 드라이버들은 인증을 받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제조사들도 예, 윈도우즈 일레븐 인증을 위해서라도 이제 점점 WDF Framework 드라이버 수준으로, 그러니까 케이엠디에프나 아니면 UMDF 드라이버 형태로 드라이버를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오늘도, 어, 한번 열심히 달려보죠. 자, 오늘은 팔십일 편 KMDF 드라이버, 어, Framework Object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Framework Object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대로 아주 많은 종류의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어, WDF 드라이버 그리고 WDF device라고 하는 두 개의, 어, Framework Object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제 목적은 아주 간단한 피엔피를 지원하는 그런 KMDF 드라이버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데요. 어, 아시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어, non-피엔피, 그래서 우리가 legacy처럼 non-피엔피를 그냥, 어, 원할 때 올리고 원할 때 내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WDM 드라이버 그리고 KMDF 드라이버 형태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아이엔에프 파일을 써서, 그러니까 결국 설치 파일을 작성을 해서 KMDF 드라이버를 한번 가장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간단한 KMDF 드라이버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어, Framework Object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체크하고 있는 두 개의 Framework Object가 있습니다. 하나는 WDF 드라이버라는 object죠.
그리고 또 하나는 WDF device라는 object가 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object는 드라이버를 표현하고 WDF device object는 device를 표현한다. 이렇게 지금 적혀 있죠. 그리고 WDF device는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부모를 드라이버 object를 대상으로 한다. 여기까지 우리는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그림을 보면 결국은 device 드라이버의 코드나 데이터는 결국 WDF 드라이버로 추상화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WDF 드라이버 아래쪽에 만약에 지원하고자 하는 하드웨어 장치가 이렇게 하나, 두 개라면, 그렇죠? 두 개의 device를 지원하는 경우라면 자식 장치로서 WDF device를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 WDF device는 내가 지원하는 하드웨어 장치, WDF 드라이버는 드라이버의 코드나 데이터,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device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드라이버 코드는 어, 하나를 가지고 여러 device를 다 어, 다룰 수 있도록 코딩을 짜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의 WDF 드라이버 객체와 그리고 여러 개의 WDF device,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들 간에는 부모와 자식 관계가 형성되어 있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하드웨어 장치의 개수만큼 내가 지원하는 하드웨어 장치가 만약에 두 개다 그러면 WDF device를 두 개를 만드는 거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설치 파일을 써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설치 파일은 예전부터 계속 어, WDM 할 때부터 공부를 해왔던 부분이잖아요. 자, 그때 없었던 특이한 부분들이 바로 이 아래에 있는 coinstaller, coinstaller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WDF coinstaller라고 하는 거는 제가 KMDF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KMDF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게 되면 KMDF 드라이버가 동작을 하는데 필요한 framework, 그 framework 라이브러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framework 라이브러리가 정확한 버전의 것이 윈도우에 준비가 안 돼 있다면 KMDF 드라이버는 동작을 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KMDF 드라이버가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버전의 coinstaller가 먼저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결국 적당한 버전의 coinstaller가 먼저 선택이 되고 이 coinstaller가 하는 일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KMDF 드라이버가 사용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모듈들, 드라이버 모듈들을 Windows 폴더에다가 이렇게 풀어놓는 작업을 한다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어, KMDF 드라이버가 앞으로 올라가서 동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듈들, 그런 것들을 적당하게 Windows 폴더 아래다가 풀어주는 작업, 그게 바로 coinstaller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반드시 KMDF 드라이버는 coinstaller를 지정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어, 내가 지원할 수 있는 어, 지원 쓰고자 하는 어떤 KMDF framework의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가 support 되지 않는 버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Windows 버전이 계속 바뀌더라도 여러분들이 꼭 그 적당한 KMDF framework 그 coinstaller만 지정을 해주신다면 어, 동작이 안 될 만한 그런 문제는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WDM 드라이버에서는 이런 문장이 없었습니다. KMDF 드라이버에서는 framework가 필요하기 때문에 framework를 위한 coinstaller를 반드시 이렇게 지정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가장 간단한, 초간단한 KMDF 드라이버 예제 코드를 보도록 하는데요. 이번 코드는 피엔피를 지원한다고 말씀드렸죠. 피엔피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코드는 첫 번째로 driver entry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자, 모든 드라이버는 driver entry가 시작 코드이죠. 자, 이곳에, 이곳에서 하는 어, 결정적인 작업은 바로 driver create, 그러니까 WDF 드라이버라는 구조체를, 객체를 만드는 작업을 한다. 이 method를 사용해서 만드는 작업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driver entry에서 하는 일은, 가장 중요한 일은 WDF 드라이버를 만드는 일이다. 그래서 driver entry에서는 이렇게 WDF driver create라는 method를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에 attribute는 선택적입니다. 그러니까 attribute를 만약에 쓰고 싶지 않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WDF no object attribute라는 상수를 이곳에다가 넣어주시면 attribute는 쓰지 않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config. 자, configuration 구조체는 사용을 해야 되는데, 자, 앞에 보시면은 바로 이쪽에 configuration 구조체 초기화가 나타나죠. 자, 어떻게 configuration 구조체를 잡아서 쓰고 있습니까? 먼저 매크로를 써서 WDF 드라이버 구조체를 config 하겠다. init이라는 매크로를 썼죠. 그런 다음에 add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이벤트 callback 함수를 등록을 하고, 뒤이어서 unload 쪽을 담당하는 이벤트 callback 함수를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두 개의 이벤트 callback을 준비를 하고 있죠. 하나는 add device, 또 하나는 driver unload가 되는 거예요. 자, WDM 드라이버를 공부를 하셨어야만 이렇게 KMDF 드라이버를 공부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만약에 지금 당장 더블유디엠을 공부하지 않았다면 이곳을 이해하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바로 이 device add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 WDM 드라이버의 add device와 유사한 그런 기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device stack을 형성할 때, Windows가 우리 device를 위한 device stack을 형성하려고 할 때, 그럴 때 호출되는 함수가 바로 여기 event device add라는 함수가 되는 거거든요. 반드시 PnP 드라이버는 이렇게 어, event device add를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거는 이렇게 두 줄을 썼다고 해서 등록되는 게 아니죠. 한번 보세요, 소스를. 자, 이 부분은 등록이 된 게 아니라 구조체를 준비한 거죠. 그렇죠? 이렇게 준비된 구조체를 실질적으로 등록하는 곳은 바로 WDF driver create라는 함수를 불렀을 때 비로소 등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시스템에 뭐가 만들어진다? WDF 드라이버라는 그런 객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 이제 드라이버는 하나의 WDF 드라이버 객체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고, 그 부분은 이런 식으로 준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자, 이제 남은 작업들은 두 개의 함수를 살펴보면 되겠죠. 바로 여기 있는 device add와 그 다음에 driver unload라는 두 개의 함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자, 이벤트 함수 두 개가 있습니다. 자, driver unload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Driver unload 이벤트 callback 함수는 현재 아무 일도 안 하고 저희가 그냥 return을 시켰습니다. 형식적으로 존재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걸 왜 이런 식으로 형식적으로라도 return을 조치를 해야 되냐면, 만약에 unload 루틴을 등록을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드라이버는 메모리에서 내려가지 않습니다. 메모리에서 내려가지 않아도 되는 드라이버를 만들고자 한다면 이렇게 unload를 등록하지 않으시면 돼요. 앞부분에서 이 unload를 등록하지 않으면 드라이버는 내려가지 않는 드라이버가 된다. 그러니까 메모리에서 내려가지만 않지 사실 동작하는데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unload가 만약에 등록되어 있지 않다. 그럼 내려가지 않겠다는 뜻이고, unload가 등록되어 있다. 그러면 내려가겠다는 뜻입니다. 현재 코드에서 보시는 거는 예제이기 때문에 현재는 특별한 작업이 없이 그냥 return 시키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add device를 보도록 하죠. 자, add device 이벤트 callback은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callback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evice stack을 구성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협력을 해야 되는데, 자, 이 KMDF framework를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만드는 경우에 우리가 어, override라는 용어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개입이 없으면 framework는 디폴트 행동을 합니다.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override를 시키지 않으면 디폴트 행동을 하게 돼요. 그 첫 번째 디폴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 파라미터로 전달되는 device init이라는 구조체가 되겠습니다. Device init 구조체는 제가 아래 뭐라고 써놨나요? 설계도라고 해놨죠? WDF device를 만드는 데 필요한 설계도. 이 설계도의 내용이 텅텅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디폴트의 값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디폴트 값을 수정한다, 즉 override를 하지 않고 그냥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자, 아래 보십시오. 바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WDF device create 그냥 쓰고 있죠? WDF device 객체를 만들겠다. 그렇죠? 자, 이때 파라미터로 첫 번째에다가 device init이라는 구조체 포인터를 주고 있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지금도 attribute는 쓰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no, no object attribute라는 상수값을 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너무 간단하죠?
그러니까 어, WDM 형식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PnP 드라이버를 만들 때 가장 간단한 PnP 드라이버 옛날에 기억나십니까? IRP major 피엔피도 처리해야 되고 좀 복잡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간단한 드라이버를 만들 수가 없었거든요, 더블유디엠에서는. 그런데 이 KMDF 드라이버는 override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작업만 하시면 가장 디폴트적인 device 드라이버가 생성된다는 거죠. 바로 지금 보셨던 대로 이렇게 작성하시면 가장 간단한, 초간단한 피엔피를 지원하는 KMDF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총 함수는 모두 몇 개가 나왔습니까? 세 개가 나왔죠? 첫 번째, driver entry. 그죠? driver entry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다음 두 번째, 그곳에서 등록한 이벤트 callback들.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unload 함수와 그 다음에 add device 함수, 이렇게 두 개의 함수가 이벤트 callback으로 등록이 되는 거고요. 특히 add device에서 하는 작업은 WDF device create, 그러니까 WDF device라는 객체를 실제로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override를 하는 그런 특성 때문에 이처럼 attribute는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쓰고 싶으면 쓰는 거고 안 쓰고 싶으면 안 쓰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실습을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는 내용은 바로 이 설계도인데요. 이 설계도는 결국 지금 저희는 받은 대로, 받은 대로 그냥 그대로 썼잖아요. 우리는 이 받은 대로 쓰지 않고 이 init을 이제 가지고 수정하는 작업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요 init 설계도는 WDF device 객체를 생성하는 데 필요한 설계도라는 뜻을 말씀드렸고요. 프레임워크가 전달해 줄 때는 이미 디폴트로 어느 정도의 세팅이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쓸 수도 있고 overriding, 그러니까 변경을 하고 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이걸 overriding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는 이제 간단한 WDF 드라이버의 수준을 넘어서는 그런 단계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 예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와 함께 계속 실습에 사용할 그런 프레임이 되겠지만, 자, 현재 보시는 요 예제는 어, 여기 보시는 이만큼의 코드가 좀 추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에서 우리 device를 생성할 때 코드를 보면 어땠습니까? 딸랑 요거 한 줄이었죠. WDF device create라는 함수를 통해서 device 객체를 만드는 작업을 했는데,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 만드는 작업을 하기 전에 위에 요만큼의 일련의 코드를 다 가졌죠. 자, 이런 것들이 선택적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그냥 해석을 해보자면, 나중에 제가 자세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보자면, 자, PnP 또는 어, 파워 쪽에 관련된 어떤 그 기본적인 이벤트 callback을 여러분들이 등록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면 이와 같은 코드를 쓰게 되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sample event device prepare hardware라는 이름을 가지는 callback 함수를 하나 등록을 하겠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걸 등록하게 됨으로써 이제 여러분들이 device가, 여러분들의 하드웨어가 resource를 정확하게 할당을 받았을 때, 그래서 구동이 될 수 있을 때, 그럴 때에 호출되는 이벤트 callback을 여러분들이 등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걸 등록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고 싶으면 등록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벤트 callback을 불러줄 테니까. 알겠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overriding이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이 예제를 보면 결국 sample event device prepare hardware라는 callback 주소를 구조체에다 넣고 결국 무슨 함수를 썼습니까? WDF device init set pnp power event callbacks라는 함수의 인자로 device init이라는 구조체를 넣고 있죠. 이렇게 넣으시면 결국 어, 여러분들이 변경하는 작업이 되는 겁니다. 나는 지금부터 prepare hardware를 두고 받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 WDM 드라이버에서 볼 때는 IRP major PNP, 그 안에 있는 minor function 중에서 IRP minor start device와 같은 이런 명령들을 처리하는 처리기, 기억나세요? 그 처리기의 역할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prepare hardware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prepare hardware 함수를 여러분들이 구태여 만약에 어, 두었다. 그런 얘기는 여기서 내가 뭔가 작업을 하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장치가 resource 할당이 되었을 때, 그럴 때 내가 개입해서 뭔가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prepare hardware를 등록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Attribute를 등록할 수도 있죠. 자, attribute는 지금까지 앞에 예제에서는 어땠습니까? 전부 다 no object attribute라는 말을 썼었는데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렇게 attribute를 등록할 수도 있다. 자, attribute 중에서 무엇을 쓰고 있습니까? 자, device context라는 이름을 가진 어떤 구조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드라이버에서 그냥 만든 임의의 구조체가 있는 거고 그 구조체를 attribute로서 등록을 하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 결국은 앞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함수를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WDF device라는 요 객체는 그 내부에 별도의 메모리 포인터를 가지고 있어서 이 device context만한 크기를 가지는 구조체를 개인 메모리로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예전에 device object에 보면 device extension과 굉장히 유사한 그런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KMDF 드라이버를 작성하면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바로 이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WDM 드라이버에서는 device object에만 device extension을 쓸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KMDF 드라이버는 모든 종류의 KMDF framework 제공하는 이제 framework object들은 전부 다 자신들의 extension, 자신들의 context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유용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느낌이 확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실전에서 드라이버를 짜다 보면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능이 바로 이 attribute를 통해서 자신의 context를 등록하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attribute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설명을 간단하게 했었기 때문에 지금은 잠깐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어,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과 다르게 이제 어, 피엔피를 지원하는 KMDF 드라이버이고 가장 간단한 드라이버를 오늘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받은 드라이버를 build를 해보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first underbar 케이엠디에프라는 이름을 가진 드라이버와 그리고 설치 파일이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 설치 파일에 들어있는 내용을 이제 열어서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co-installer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제 제가 설치를 해볼 텐데 어, 마땅히 제가 device가 없기 때문에 임의의 device를 아무거나 하나 선정해서 드라이버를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어, legacy로, 그러니까 root 피엔피에서 그냥 임의의 장치를 찾아서 올리는 것처럼 legacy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맨 위 항목을 선택하고요. 액션에서 Add Legacy Hardware. 자, Add Legacy Hardware를 피엔피로 해서 설치를 해야 되니까 install을 하겠다라고 아래쪽을 선택하시고 Next, 그 다음에 Have Disk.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위치를 경로를 알려주시면 이렇게 First KMDF Device 피엔피라는 이름으로 드라이버 설치를 하겠느냐라는 말이 나오죠. 자, 이럴 때 자, 인, 인증이 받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install 하겠다라고 선택을 하시면 자, 자, 보시는 것처럼 어디에 만들어지냐면 여기에 샘플이라는 이름으로 samples라는 이름의 클래스 아래에다 First KMDF Device라는 이름으로 KMDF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삭제를 해보시면 이렇게 uninstall 하면 삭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KMDF 드라이버 실습이 있었죠. 자, 앞에서 우리가 실습했던 내용들은 어, non-피엔피 드라이버를 올리는 방법이었다면 이제 바야흐로 오늘부터는 PnP 드라이버 형식으로 KMDF 드라이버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장 간단한, 다시 말씀드리자면 초간단한, 이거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KMDF 드라이버를 만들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욕심이 있다면 오늘 이 드라이버 소스 코드를 머릿속에 달달달달달달 외우는 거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서 어, 다시 작성하라 그래도 보지 않고 여기까지 똑같이 쓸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까지 연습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이제 앞으로 다음 시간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코드를 넣어 갈 텐데, 이제 앞으로 배워야 될 framework object가 많습니다. 그것 다 의미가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같이 저랑 한번 어, 되는 데까지 한번 열심히 나아가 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하제소프트 이봉석이었습니다.